나는 교생, 마석고를 여행하는 교생, 체육관에 머무는 걸 좋아하는 교생. 나를 보면 인사 건네줘. 반갑게 먼저 인사 건네줘. 학생들이 자꾸 묻어봐. 어떤 교생 되고 싶은지를 물어봐. 정말 힘든 질문이야. 답이 너무 많아. 하고 싶은 데 많아서 꿈도 너무 많아. 학생들과 사이좋은 교생, 완벽한 수업을 위한 준비, 마석 최고 맛집 급식, 얍얍얍 보람찬 교생의 하루. 뭐가 됐든 행복하면 됐지. 뭐가 됐든 함께하면 됐지. 사실 내가 진짜 되고 싶은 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교사.
마석고등학교 학생들과
함께하여서
행복했습니다.
안녕.